My beautiful evil eye is ready.
엥? 뒤쪽으로 가는 길인데 저걸 막는다고?
아, 요거는 뭐라 해야 되나.
어.
Reinforcing the wall!
근데 사실 요게 완전히, 그러니까 모든 사이트에 그렇게 다 적용이 되는 건 아니에요.
Ten seconds to insertion. Down to five seconds.
아, 그렇군요.
네. 제가 이따가 여유가 되면 설명해 드릴게요.
Bomb location secure.
Evil eye on Overwatch.
에이디에스 하나를 박- 박아야 되는데 어디다 박을까?
음,
저게 낫겠죠?
Razor wire in position.
그럴 수. 역시 여기서 편하게 앉아있는 게 낫다. 로머하면 피곤하기만 하지.
근데 쟤네들 드롤링을 한 번, 하나도 안 했는데.
드론 하나 부셨어요.
저도 하나 부쉈어요.
그래? 오잉.
<laughs>
음,
어디서 무언가 날라왔습니다.
아, 하나는 에이디에스 하나는 내 갖고 있을 걸 그랬나? 등 뒤에 붙여놓는 게 마음이 편한데.
온다. 온다. 애쉬, 그녀가 온다.
Op four located a bomb. Protect it.
아, 이런?
어?
와우!
누가 뭐 밟았는데요.
맞아요.
하, 방패 뒤에 숨어있다. 자칼.
네. 그래도 애쉬는 잡았으니 다행이네요.
넘어왔어요.
네.
천천히 견제하면서 앞으로 가요.
네.
하나 둘씩 없어진다, 우리 팀이.
그러게.
오호.
어, 한 명 더 밟았다. 앞으로 가요. 쳐다봐요.
Nice.
Nice. 현재방어 시스템.
일단 살렸어요. 부상당한 놈. Nice.
Mission critical. Bomb defuser activated.
한 명 계단 쪽으로 내려갔고요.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내려갔어요.
네. 아니요, 저기 보고 있다. 아직 그거.
어!
Nice! 개 잘해.
Defuser located. Disable it.
역시 carry machine.
Friendly disabled the defuser.
나의 에이디에스가 하나를
음흠.
Mission successful.
캐치했지.